오늘은 삶의 질 급상승하는 마켓컬리 추천템을 들고 왔어요. 요새 이것저것 너무 바쁘다 보니 장볼 시간도 없어서 컬리를 애용하고 있어요. 먼저 제로밀의 글루텐프리 쌀 식빵입니다. 밀가루 대신 쌀가루로만 만든 쌀 식빵이라 아침에 간단하게 먹기 좋아요. 밀가루에 있는 글루텐이 소화가 되는 과정에서 염증을 일으킨다고 하더라고요. 또 만성 염증은 만병의 원인이 된다고 해요. 밀가루를 아예 끊을 순 없지만 되도록이면 글루텐프리를 가까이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일반 식빵보다는 맛이 좀 떨어지지만 나름 고소하고 맛나요.
종류
종류는 네 가지로 기본, 치즈맛, 바질토마토, 올리브 이렇게 있고 저는 치즈맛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같
같이 먹은 유기농 무화과도 정말 맛있었는데 이제 무화과는 끝물이라 추천해서 뺐어요. 다음 추천템은 체리페퍼 위드 크림치즈입니다.
이다.
이거는 제가 정말 몇 년째 꾸준히 먹는 건데 매콤새콤한 체리페퍼 속에 꾸덕한 크림치즈가 들어가 있어요. 와인 안주로도 좋고 빵이랑 같이 먹어도 좋아요. 저는 입이 심심할 때 냉장고 열어서 하나씩 꺼내 먹어요.
세일
세일하면 거의 무조건 쟁여놓는 필수템입니다. 모서리에 허리 찍혀버림. 다음 추천템은 라콩비에트 AOP 버터예요. 버터계의 에르메스라고 불리는 아이예요. 이 친구가 유통기한이 길지 않아서 저는 받자마자 바로 냉동실에 넣어두고 꺼내 먹어요. 정말 고소하고 풍미가 정말 깊어요. 패키징이 예뻐서 인스타 감성용으로도 좋아요. 다음 추천템은 이솔라 귀리 음료예요. 저는 야채나 과일은 조금 비싸더라도 되도록 유기농을 사는 편인데 얘도 유기농 귀리 우유라서 먹게 되었어요. 귀리 비율이 제일 높기도 하고 고소하고 맛있어요. 사실 저는 라떼를 진짜 좋아하는데 우유가 피부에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우유 라떼 대신 오트 라떼로 자주 먹는 편입니다. 다음 추천템은 두부 티라미수예요. 퇴근하고 저녁에 출출하면 집에서 간식으로 먹는 친구예요. 제가 원래 티라미수를 정말 좋아하는데 티라미수가 빵이 들어가서 건강에 안 좋잖아요. 얘는 빵 대신에 두부가 깔려 있어서 나름 위안이 되더라고요. 근데 칼로리가 엄청 낮진 않아요. 그래도 글루텐 대신 단백질을 먹는다는 생각에 뿌듯함을 느낄 수 있고 두부 맛이 엄청 많이 나진 않아요. 생각보다 정말 속세의 맛이에요. 저는 오리지널을 제일 좋아하고 이때는 인절미밖에 안 남아서 인절미 맛을 시켰는데 이것도 맛있더라고요. 두 개에 칠천 원이라 가격도 나름 합리적이에요. 다음 추천템은 소중한 식사의 산채 비빔밥입니다. 저는 비빔밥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 산채 비빔밥은 반찬이 여덟 가지나 들어있는데 참나물, 오이, 무생채, 표고버섯, 애호박, 곤약, 고사리, 계란지단이거든요. 이거 재료 다 사서 삶고 무치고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정말 끔찍하죠. 바쁜 현대인에게 정말 빛이 되는 아이템입니다. 양은 이 인분 정도 되는데 만 삼천 원에 이 인분이라니 가격도 괜찮죠. 꿀팁은 그냥 밥 말고 저처럼 돌솥밥에 올려 먹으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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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그리고 맛도 맛이지만 저를 정성껏 대접하는 느낌이 들어서 기분이 정말 좋아요. 다음 추천템은 정미경 키친의 포두부 야채말이에요. 이거는 다이어트 음식으로 정말 대박이에요. 포두부 안에 깻잎, 오이, 맛살, 파프리카, 양파를 넣고 돌돌 만 건데 식감이 너무 좋고 알싸한 겨자 소스와 조화가 좋아요. 건강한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강추합니다.
다음 추천템은 티아시아 치킨 마크니 커리와 친환경 카레용 간편 채소예요. 가끔 스위스에서 먹던 버터치킨 카레가 땡길 때가 있는데 그럴 때 먹기 좋아요. 카레 소스에 밥만 비벼 먹어도 맛있지만 친환경 카레용 간편 채소와 함께 먹으면 건강도 더 챙길 수 있어요. 그냥 채소가 훨씬 저렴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조금 비싸도 되도록이면 유기농이나 친환경 제품을 사요. 그리고 요즘처럼 바쁠 때는 간편 채소가 최고예요. 그냥 물로 쓱 한번 헹궈서 바로 넣으면 끝이니 제가 회사도 다니고 유튜브도 할 수 있는 조력자인 셈이죠. 다음으로는 정말 요리할 시간이 일 초도 없을 때 먹는 제품들인데 라이틀리의 곤약김밥과 테이스틴의 두부리또입니다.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차에서 먹을 수도 있는 정말 간단한 아이템들이에요. 김밥은 제육이 양껏 들어가 매콤 달짝지근하고요. 브리또는 정말 부드럽고 맛이 풍부해요. 김밥은 야채가 있어서 좋고 브리또는 두부로 만들어서 단백질 섭취에 좋더라고요. 번갈아 가면서 먹고 있어요. 다음으로는 강남면옥의 갈비찜과 매일식품관의 순살 양념게장입니다. 얘네는 밥도둑의 대명사급인데요. 특히 돌솥밥이랑 같이 먹으면 정말 맛나요. 입맛도 없고 정성껏 만든 한식이 먹고 싶을 때 정말 강추하는 조합입니다. 게장은 특히 순살이라 먹기가 정말 편하고요. 갈비찜도 뼈 발라내서 가위로 잘라서 먹으면 정말 먹기 편해요. 갈비찜은 너무 많이 끓이지만 않는다면 굉장히 부드럽고요. 국물은 달달해서 맛나요. 양념게장은 적당히 맛있게 맵고 참기름 넣어 먹으면 진짜 끝장나요. 대부분 커피는 머신에 내려서 먹지만 그럴 시간조차 없을 때는 폴바셋의 락토프리 카페라떼와 돌체라떼를 먹습니다. 특히 락토프리 커피 마시고 싶을 때 정말 좋더라고요. 이런 팩에 담긴 커피 음료 중에 제일 고소하고 맛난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다마을 날치알도 제가 늘 냉동실에 쟁여놓는 아이템인데요. 이렇게 소분되어 있어서 따로 소분할 필요 없이 꺼내 먹을 수 있어요. 알밥 해먹으면 정말 너무 맛나더라고요. 날치알, 김치볶음, 단무지, 김 이렇게 밥 위에 올려서 비비면 끝입니다. 다음 추천템은 최현석 셰프의 가리비 바질 페스토 파스타인데요. 사실 관자가 잘못 사면 질기고 맛이 없잖아요. 근데 여기 관자는 입에 넣었을 때 결대로 갈라져서 정말 부드럽고 맛나요. 면도 생면이라서 좋더라고요. 플레이팅해서 내놓으면 집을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처럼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룸모의 글루텐프리 파스타도 추천입니다. 글루텐프리라서 일반 파스타보다 맛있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얘가 여태 먹었던 글루텐프리 파스타 중에 제일 맛있더라고요.
이고요.
이때는 meal prep으로 만들어둔 야채를 넣어서 야채 파스타를 해먹었어요. 의사 선생님이 야채 정말 많이 먹으라고 하셔서 충실히 따르고 있습니다.
어요.
여기까지가 제 추천템이고요. 여러분의 추천템도 알려주세요.